바이퍼가 가면 좋은 사냥터 한번 리뷰를 해보죠. 일단은 기쁨땅, 여기는 사냥터 이게 빌드는 좋아요. 이렇게 한 바퀴 돌면 되거든요. 근데 문제는 몹수가 너무 적다. 여기 감정 부분은 엔간하면 안 가고 즐거움은 거르고요. 그냥 여기 그나마 엔간? 그나마 이렇게 해서 위까지 맞기는 맞아요. 이렇게 요런 식으로 돌면은 감정에서는 굳이 따지면 여기 내가 원킬이 너무 안 난다 그러면 여기 정도 괜찮아요. 여기 여기가 지형이 되게 낮아서 이렇게 하면 다 맞아요. 그리고 여기서 한번 뛰고 내려와서 다시 이렇게 돌아요. 돌고, 아니면 여기서 이렇게 가도 되고, 이렇게 가서 여기서 로프 한번 해주고. 바이퍼 사냥할 때 로프는 필수예요. 여러 쪽은 여기랑 동화가 투탑이 아닐까 생각해요. 동화 뭐 국민 사냥터죠. 여기서 어떻게 하냐면 여기서 시작을 해요. 여기서 시작을 해서 이렇게 하고 내려와요. 그리고 쭉 긁어. 여기서 포탈 타고 내려와요. 쭉 긁어. 끝. 지금 투폼 사라지죠, 좀 있으면. 그럼 그냥 아래 점프 누르면 돼요. 이제 추추하면은 이제 추추의 꽃이라고 볼 수 있죠. 경류. 경류는 근데 맵이 다 비슷해요. 그래서 여기서 타면 이렇게 넘어가고, 여기서 한 번 더 끌어주고 일어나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넘어가면 되고, 여기도 똑같아요. 여기서 내려와서, 아, 여기가 아니구나. 여기서 이렇게 한 번 더. 근데 경류 일은 아까, 아까 맨 처음에 못 먹고 온 자리가 있었죠. 그것 때문에 별로 막 추천하지는 않아요. 여기, 여기, 여기 위에. 그리고 경류 이가 제일 무난하긴 하죠. 경류 이랑 삼이. 일단 에너지 좀 채우고. 됐어. 여기서 이렇게 돌면 돼요. 여기서 뛰고 바로 위로 이렇게, 아, 이렇게 봐요. 이렇게 하면서 하고 넘어가고 넘어가고 점프해서 넘어가면서 위로 계속 눌러줘요. 이렇게. 그래서 물 들어가면 이렇게 계속 눌러줘요. 바로바로 뛰어주고, 여기서 이렇게 누르면서 뛰어주고, 이렇게 먹으면 바이퍼 이제 사냥 최강이죠. 여기서 이제 이백십부터 이백이십까지는 정말 쉽게 올릴 거예요. 여기 이렇게 사냥하면.
여기가 개인, 그 개인적으로 제가 많이 썼던 사냥터고, 경류 삼. 여기는 이렇게 돼 있어서 내 취향은 아닌데 다 먹긴 먹어요. 대신에 점프를 좀 높이 뛰어야 돼. 여기서 이렇게 뛰고 이렇게, 이렇게 뛰어야 돼요. 봤어요? 살짝 뒷, 뒷무빙을 좀 밟아줘야 돼. 여기서, 여기서 올라가서 이러-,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야 돼요. 그래서 저것 때문에 내가 경류 삼을 싫어하는데 여기도 꽤 선호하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일단은 저는 경류 이가 취향인 걸로. 마지막 경류 여기 폭포 아래. 여기도 똑같아요. 이런, 이런 식으로 하면 되는데 저기 위에가 저 안 맞아. 그래서 아까, 아까 그런 이런, 이런 식으로 뛰어줘야 돼요. 밑잡으로 내려오다가 여기서 걸리거든요. 그래서 사다리 중간중간 여기 요런 곳을 타고 내려와야 돼요. 이거를 자기가 포인트를 잘 찾아야 돼요. 여기가 이게 포탈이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내려오면서 지금 안 걸리죠, 사다리. 이런 식으로. 시계탑 일 번은 빌드 이렇게 짜시면 될 것 같고, 시탑 사 번은 제가 좀 썼던 사냥터인데 여기 포탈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딱 내려와. 여기 한 요, 요, 요 정도 포인트에서 이렇게 내려오면은 다 먹어요. 바로, 바로, 아, 좀 점프가 잘못됐는데 여기, 여기 포인트에서 계속 밑점하면은 내려오면서 다 먹고 바로 포탈. 이렇게 시탑 사냥을 이렇게 했었어요. 바이퍼 요거 개꿀이거든요. 여기서 사실 근데 레엘은 시탑의 특성상 여, 요런 쪽에 있는 몬스터는 뭐 어차피 못 먹어요. 그래서 그거 감안하시면 여기 괜찮을 것 같고, 사실 레엘 레벨이어도 예, 그 뭐지, 경류를 가도 돼요. 경류를 가도 되고, 확실한 건 시탑 일이랑 사가 제 개인적으로 꿀이에요. 근데 시탑 일은 꽤 버닝이 없어서 시탑 사가 버닝이 높거든요. 그래서 저는 사를 추천합니다. 자, 다음 아르카나. 아르카나는 맵에서 왼쪽으로 가면 볼 게 없어요. 맵이 다 있다고라서 애초에 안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시간 낭비니까. 제가 개인적으로 동화 사냥을 별로 안 좋아하는 이유가, 동화는 말 그대로 사냥이 편한 거예요. 좋은 사냥터가 아니야. 좀 시간이 남아들죠. 그냥 진짜 사냥이 편한 거예요. 맵이 좁고 그 안에 몹이 다 있어서 편한 거지. 그래서 여기는 별로 추천하지 않습니다. 여기가 진짜 꿀인 게 어떻게 도냐면 이렇게 올라가면서 시작하고 이렇게 한 바퀴 쭉 돌아요. 내려, 여기, 여기서 위점, 아 잠깐 왜 이렇게 안 되냐. 위점하고 한 바퀴 돌고 여기서 올라와요. 여기서 끊어. 이렇게 이렇게 사냥하면 되게 좋아요. 동굴 윗길은 엔간한 직업이 사냥터가 좋아요. 그리고 요런 맵, 바이퍼한테 좀 편한 맵, 이 층으로 되어 있으면서 좀 길쭉길쭉 하면은 더블 점프만 계속 해줘도 돼요. 이렇게. 여기는 꽤 좋은 사냥터예요. 추천합니다. 여기는 지형이 똑같기 때문에 똑같이 해주면 돼요. 이렇게 그냥 한 바퀴 돌아주면 되고, 여기 끝도 똑같을 거예요 아마. 아르카나 안 온 지가 오래돼서 기억이 안 나는데, 네, 똑같네요. 여기서 이렇게 한 바퀴 크게 돌아주면 돼요. 여기가 제일 무난한 사냥터거든요. 이렇게. 여기는 이렇게 돌아주시면 되고, 여기서 제일 많이 사냥했던 것 같아요. 몹수도 엔간하고, 근데 대신에 여기, 여기의 단점은 얘들 레벨이 이백사십이죠. 그래서 레벨 반감을 엄청나게 받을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막 아르카나 오자마자는 힘들고, 라이딩 캔슬을 바이퍼 하시는 분들은 안 써요. 왜냐? 첫 번째, 렉이 많이 걸려요. 두 번째, 애초에 에브를 안 써요. 확인? 여기도 몹수가 좀 적은 편인데 버닝은 괜찮아서 나쁘지 않은 사냥터 정도? 이렇게 그냥 돌면 돼요. 여기는 애초에 빠질 곳이 없어서 그냥 마음 편하게 둘 수 있고, 아르카나 사냥터 요 정도로 볼 수 있겠네요. 자, 이제 모라스 넘어갈게요. 그쯤 사가 꽤 버닝이 높고 괜찮은 사냥터인데, 여기서 이렇게 어떻게 하냐면 여기 사이 있죠. 여기 사이에서 로프를 하고 끊어서 올라가고, 이렇게 하고, 여기서 필요해서 한번 내려오고 계속 뛰어줘요. 여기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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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그러니까 아까 그 제가 찝어준 데 있죠. 그 사이 거기 가는 게 중요하거든요. 여기서 와서 가서 끊어주고, 여기서 한 번 더 뛰어서 로프 잡고, 여기서 한 번 더 로프, 로프 잡은 상태에서 뛰어서 일로 가고, 뛰어서 일로 가요. 여기서 아래로 필요해서 끌어주고 바닥으로 가겠죠. 여기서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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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한 바퀴 돌아주면 되고, 폐쇄구역은 이렇게 솔직히 사냥만 원한다 그러면은 바이퍼는 여기 쓸어 담을 순 있어요. 담을 순 있는데, 여러분은 사냥하면서 이제 메소도 같이 먹어야 되고 하니까 저처럼 자석펫이 아닌 경우에는 폐쇄구역 같은 경우, 모라스 같은 경우는 아이템을 먹기가 힘들다. 그트 이는 엔간해요. 그냥 여기서 맵이 이렇게 생겨가지고 여기서 한번 돌고, 여기서 로프 위에 먹고 내려와서 여기서, 여기서 내려와서 하향 점프해서 일로 뛰어요. 일로 뛰고 이렇게 하고 내려오고, 여기 거 여기서부터 다시 먹어주고, 여기도 꽤 사냥하는 사람이 많아서 버닝필드가 잘 없어요. 이렇게. 아, 잘못 탔다. 포탈 타면 안 돼요. 이렇게 내려오고 뛰어서 이렇게 한 바퀴. 트폼 있으면은 텔포 잘 활용해 주시면 좀 더 사냥 빌드 빨라지거든요. 그트 이는 이렇게 하면 되고, 여기서 봐요. 그래서 되면은 여기서 내려오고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살짝 일로 긁고 일로 내려오고 여기서 한번 긁어주고 여기서 이렇게 먹어주면 되는데, 여기, 여기 몬스터들이 이렇게 갔다 이렇게 가면 동선 낭비가 심하기 때문에 다 먹으려면 여기서 내려오고 여기서 이렇게 하면 여기 다 먹거든요. 내려오고 그래서 내려가면서 앱을 한번 써주면 돼요. 여기 지금 완충이 아니라 애블이 작은데 보통 사냥은 완충을 할 거란 말이지. 그러면서 내려가면서 앱을 맞죠? 여기서 하고 로프 해주고 여기서 앱을 하면서 날아가도 되고 아니면 퓨리어스 차지 한번 딱 긁어줘도 돼요. 그럼 여기 위에 다 맞거든요. 이런 식으로 그트 사냥을 해주면 되는데, 그트 사냥은 아무래도 좀 빌드가 특이하다 보니까 어려워요. 그래서 여기는 피로도가 좀 생기는 편이고, 모라스는 이렇게 끝. 에스페라는 앞쪽은 몹이 다, 맵이 다 비슷해요. 여기만 볼게요. 왜냐하면 다 여기 두 칸 있고 여기 중간에 위에 있고 이런 식으로 생겨가지고 똑같아요. 그래서 에스페라 왔는데 모라스 사냥하기 싫다. 여기서 사냥하면 돼요. 거바는 똑같아요. 맵이 좁으니까 이렇게 한 바퀴 돌아주면 돼요. 거바도 약간 상위 호환의 동화 느낌? 바이퍼 하면 이제 또 신전이죠. 신전은 이, 삼, 사는 취향 차이예요. 뭐냐면 신전 이 빌드는 어떻게 되냐면 여기서 로프를 타요. 이렇게 타고 여기서 뛰어서 위에 거 먹고 떨어지면서 먹고 점프를 잘해서 위에 거까지 다 먹고 올라가면서 퓨리어스 다시 로프 타고 이렇게 이렇게 타면은 신전 이 빌드는 끝. 신전 사도 빌드가 똑같아요. 지형이 똑같거든. 근데 신전 삼은 좀 빌드가 달라요. 신전, 신전 이랑 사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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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있거든요. W 모양으로. 근데 여기는 V자로 돼 있어요. 신전 이 빌드는 여기서 먹고 올라가서 이렇게 먹고 이렇게 먹고 여기 올라가서 이렇게 가야 돼요. 그러니까 여기를 올라갈 필요는 없어요. 이렇게 하고 여기서 올라가서 퓨리어스. 그러니까 왜냐면 여기서 점프 뛰어서 이까지 가면은 여기서 이까지 가는데 delay가 있어요. 그래서 퓨리어스 끌으면은 위에 것도 맞으면서 일로 바로 오니까 끌고 여기서 로프를 타요. 로프를 타서 이렇게 가, 이렇게 로프를 타서 이렇게 가거나 아니면 로프를 타서 올라와서 올라와서 이렇게 내려오거나. 근데 그거보다 로프를 타서 로프에서 로프로 가는 게 제일 편해요. 여기서 이렇게 뛸 거란 말이지. 여기서 일로 못 올라가거든요. 로프를 타서 이렇게 타서 위에 거 먹고 이런 식으로. 네, 여기까지 에스페라까지 사냥터 한번 알아봤고요. 영상 도움 되셨으면 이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